경찰이 국내 유명 치과그룹에서 시행한 치아미백 시술을 불법 유해시술로 최종 판정하고 관련자들을 약사법 위반 혐의로 무더기로 입건했습니다. 장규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문제가 된 치과그룹은 전국에 111개의 치과의원을 지점으로 둔 국내 최대의 네트워크형 치과입니다. 치아 미백을 무료 또는 저가로 해주면서 임플란트와 치열 교정 등 치과 진료를 유도하는 공격적인 영업과 비용 파괴 등의 전략으로 기존 치과들과 갈등을 빚었습니다. 그런데 이들 병원에서 시행한 치아미백 시술이 고농도 공업용 과산화수소를 사용한 불법 유해시술이라는 판정이 나왔습니다. 경찰청 지능범죄수사대가 문제의 치과그룹이 사용한 치아 미백제를 수거해 국립과학수사연구소에 분석 의뢰한 결과 문제의 치아 미백제는 30% 이상의 고농도 공업용 과산화수소수에 연마제를 혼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를 섭취할 경우 입이나 식도 등에 강한 자극과 약품 화상을 일으킬 수 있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환경부도 이를 기준을 초과한 유독물이라고 판정했고 식품의약품안전청은 무허가라는 유권 해석을 내렸습니다. 실제로 재료 납품업자들도 문제의 미백제를 시술하면 이가 시린 증상이 나타난다며 의사들에게 진통제를 구비해 놓으라고 조언한 사실도 수사 과정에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관련 기관의 판정과 수사 내용 등을 토대로 무허가 치아 미백제를 사용해 시술을 한 치과그룹 산하 의사와 상담실장 등 42명을 약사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치아 미백제를 납품한 업체 대표 4명도 같은 혐의로 입건하고 해외 체류 중인 그룹 대표 46살 김모 씨에 대해서는 체포영장을 신청했습니다. CBS 뉴스 장규석입니다.